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늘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오후 세 시 지나고 있습니다. 자, 아, 새로운 민주당 후보로 발표된 카멀라 해리스, 이제 저희 방송에서도 자주 좀 언급해야겠습니다. 카멀라 해리스, 발음은 우리는 카멀라 해리스 이렇게 하는데 카멀라 해리스입니다. 이분은 음, 제가 아까 쭉 서칭을 해봤는데 저도 저분에 대한 어떤 미국 부통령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어떤 좀 디테일한 정보를 저도 공부해 본 적이 없어서 아까 살짝 특히 암호화폐적인 면에서 봤더니 딱히 뚜렷한 색깔을 어, 드러내진 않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암호화폐, 본인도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지 않고, 그러니까 그런 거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다는 뜻이죠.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다? 그 말은 곧 딱히 색깔이 없기 때문에 민주당의 어떤 정책 기조로 어, 이렇게 대부분 그렇잖아요. 당연히 그 어떤 그 당의 당론을 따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민주당의 그동안이 그동안 민주당이 보였던 미국 민주당 민주당에 보였던 <laughs> 제가 미국 민주당 이렇게 하니까 민, 미국 민주당이어도 민주당 이야기를 하지 말래요. 예전에 그런 댓글도 있었어요. 미국 민주당이어도 민주당 이야기하지 말라고, 그 한국 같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 Democratic Party가 Democratic, Democrat 막 이렇게 하니까 영어 발음도 하지, 영어도 하지 말래요. 그럼 뭐, 뭐 그럼 어떻게 그냥 미, 미국의 음이 베리언트 씨로 미국 음당 C 이렇게 하라고요? 또 음도 하지 말라고. <laughs> 절대, 네, 농담입니다. 아니, 근데 그런 적은 진짜 있었어요. <laughs> 미국 음이 어, 그랬습니다. 공화당도 음 해야 돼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농담이고 중요한 건 색깔이 없다. 네, 정치에 너무 과몰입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다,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뭘 뭐라고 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미국 민주당이 어떤 기본적으로 그래도 반암호화폐적인 성향을 보였기 때문에 또 반암호화폐적인 성향을 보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이씨 의장이 게리 겐슬러인데 게리 겐슬러는 엑스알피를 계속 괴롭혔잖아요. 리플만 괴롭혔나요? 네, 암호화폐 전체를 흔들었잖아요. 진짜 그동안의 암호화폐 대통령은 게리 겐슬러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맞잖아요. 본인 마음대로 했잖아요. 왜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었나요? 네, 미국 민주당의 집권 세력의 아, 정부기관이었기 때문에, 정부기관의 의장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도널드 트럼프가 내가 암호화폐 대통령이다라고 자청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카멀라 해리스와 이 도널드 트럼프의 대결이 이제 성사가 됐는데, 중요한 것은 카멀라 해리스도 어쨌든지 간에 트럼프의 표를 조금이라도 가져와서 좀 격차를 좁히기만 해도 이분은 성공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겹치, 좁, 좁히기 위해서는 네, 암호화폐에 적대적으로 이야기했다가는 오천만 표가 날아가 버린다. 네, 오천만 표에서 절반이라도 가져오려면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표, 표현을 해야 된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 방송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네, 맞죠? 반 해버리면, 반 crypto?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요. 끝나 그냥. 네. 근데 친암호화폐, 반암호화폐 아니라 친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카멀라 해리스의 어떤 암호화폐 정책, 그것을 떠나서 네, 친으로 나가실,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 결론은 뭐다? 네, 우리, 우리한테는 좋다. 암호화폐 투자자에게는 뭐가 됐든지 간에 좋은 것이다. 좋은 이야기를 할 것이다. 그리고 조금 승부수를 낸다면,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승부수를 낸다면 에스이씨 의장을 네, 읍참마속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는 것도 퍼포먼스적인 면에서 임팩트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카멀라 해리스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스이씨 의장 한번 자르는데 뭐 문제 없잖아요. 뭐 저분이 갑자기 백수가 돼서 가난해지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이미 충분히 잘 먹고 잘 사실 거니까 괜찮고, 그리고 나도 카멀라 해리스 나도 어, 내, 내가 이렇게 암호화폐의 진심이야, 이런 것을 보여주는 대외적인 어떤 퍼포먼스도 되는 거고, 그런 게 필요해요. 네, 그냥 어물쩡 하면은 그냥 어물쩡 끝난다는 거. 기왕 카멀라 해리스가 언제 미국 이 미합중국의 대통령 후보가 돼보겠습니까? 그것도 민주당 후보로. 늦었지만 저라면 어떤 승부수를 띄워야 되는데, 그런 승부수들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죠. 음, 그런 부분들을 저는 짚어드리겠습니다. 결국 오늘 마-, 말씀드리면 음, 바이든 대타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는 암호화폐에 대한 성격을 드러낸 적이 딱히 없더라. 네, 그러나 민주당의 그동안의 당론을 따른다면 반암호화폐적인 성향으로 간주해야 된다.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했을 때 조 바이든 대통령, 현재 대통령은 최근에 이 아, 저기 브렛 갈링하우스를 포함한 암호화폐, 아니 마크 큐번과 같은 암호화폐 친화적인 그런 인물들을 만나왔고, 그리고 음, 친암호화폐적인 스탠스로 예전에 뭐 암호화폐로 후원금도 받겠다는 등 좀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따르려고 하, 하, 어, 할 것이지, 또 갑자기 너는 그랬지만 나는 아니다, 그렇게 하진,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좋은 것이 될 것이다. 결과적으로. 네, 바이든이 나가고 카멀라 해리스가 들어온 것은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우리한테는 실보다 득이 훨씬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의 어떤 진심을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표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우리는 또 우리만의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분석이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지금, 어, 바이든 대통령은 십 퍼센트대를 어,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육십삼 대 이십구, 이것도 지금 폴리마켓입니다. 다른 데서는 박빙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트럼프가 약간 대세를 굳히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카말라 앤더슨은, 아, 카말라 해리스의 한번, 어, 귀추를 한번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전, 전 방송 여섯 시쯤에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전반적인 지표 쭉 볼까요? 네, 전반적으로 초록색 느낌. 네, 전반적으로 초록색 느낌. 네, 도지코인 약진 보이시죠? 도지코인의 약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떤 정보의 참고, 아니, 그 투자에 참고가 될 만한 어떤 어, 마인드셋, 사고방식이라든지 뉴스 같은 것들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뭐 직접적인 제가 뭐 어떤 뭐 투자 뭐 어떻게 해라 막 이렇게 한 적은 없죠. 저는 저희 회, 회원분들한테도 그렇게 이야기하진 않아요. 그것은 불법적인 요소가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아, 앞으로의 동향, 뭐 그런 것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지, 뭐, 어, 가입 망설이신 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멘탈, 멘탈 게임이거든요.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칠십 네, 올라오고 있고요. 뭐 앞으로 한번 더 지켜보시죠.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잠시 후에 여섯 시에 뵙겠습니다.